오, 글었어요. 글었어요. 오! 나 뭐해? 어아나 미치겠다. <laughs> 아없치겠네 그래 어, 저... 저... 내몸 뭐가 안 나가잖아. 아, 또... 또... 아... 저... 아... 저놈의 물 때문에 됐다. 이제 됐겠지? 네가 목돈 수싸보물때문이었도아 <놀람> 저거. 야. 오스. 오. 좋아요 어우 뭐야 뭐뭐뭐뭐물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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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어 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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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어, 얼어. 오오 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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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? m i r k r a f t 이게 최고 같은데? 어.

로존놀예마카스다히드 포르투스 뺐다 얘가 얘가 끝 얘가 끝판 끝판 아니 아니군요 리턴 투 캐슬 알드 네어쩌고 저쩌구 아저아

거라라 라이 t 시간해 할까지 <laughs> 시킬 수 있어요 <laughs> 아니 이세기는 도에서 <laughs> 어떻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지 n 이에 라t 니 이 낫겠다. Hey, Only therein, so can you help me? 음, 얼음 아, 물까지 방어를 하려면 어, 뭔가 이도, 오, 순간이동.. 오가봐오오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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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dy. Listener, trill out spirits. Never know what it can often. 잠겨 있대. 음? 여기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, 내가 가고 날 따라가야 되는 거야? 지금 내가 가고 있는 모습이잖아. 로기아스 님 어서 오세요. t e n e r 내가 가고 있는 모습이잖아. 나를 따라서 봐야 되는 거야? 내가 알아서 지나갈게순간지동으로 지금 그 과거의 나를 따라가는 건 아닌 거 같아. where are you random? <목소리도> 좀 쳤대 아 your r 아주 <laughs> 지은 <지흣> 얘기를 치겠네 <laughs> 이거 순간 이동이 생겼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마인캐는 사람들 광산 광사...